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자님들 마음에 딱 꽂힐 만한 중고차만 들고 온 유동국 팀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드림을 그대로 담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메리칸 드림? 돈 많이 벌게 해주는 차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개척자 마인드라고 말씀드리는 게 좀 더 맞을 수도 있겠네요. 미국 서부의 광활한 사막, 로키 산맥의 눈 쌓인 협곡 어디든지 완벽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대한 full size SUV 프리미엄 사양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지프의 그랜드체로키 long body 오버랜드 차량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 지프사에서 하이엔드급 SUV 포지션을 장악하고 있는 그랜드체로키, 거대한 이름을 가진 차량입니다. 실제로 이 차량 크기도 정말 큰데요. 일반 그랜드 체로키는 대형이지만 이 차량은 long wheelbase, 뒤까지 엄청 길게 뻗어 있어서 무려 전장이 오 점 이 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SUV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크기가 엄청난데 이 차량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 이십일 년식이고요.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완전 민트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제로, 깔끔하게 즐겨볼 수 있는 중고 초대형 SUV. 감가도 정말 잘 먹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시청 계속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넓게 펼쳐진 초대형 에스유브이의 wide body, 그리고 이렇게 박력 있는 그릴 디자인, 그리고 의외로 이렇게 모든 센서류가 다 챙겨져 있습니다. 전면부 카메라, 뭐 레이더, 그리고 앞에 액티브 크루즈를 위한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야, 이 멋지고 좀 어떻게 보면 투박한 탐험용 에스유브이를 이제 정말 완벽한 안전 사양으로도 챙겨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네요. 자, 이제 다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전측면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휠부터 보셔야겠죠. 휠 관리 상태 정말로 깨끗합니다. 거의 뭐 기스 하나도 없이 완벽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타이어도 콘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출고 순정 타이어이고 이 안쪽으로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 하우스가 야, 이렇게 각지고 멋진 스타일로 되어 있는 차량 요즘 흔치 않죠. 안쪽으로는 에어 서스펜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차체 자세 제어 장치와 차고 조절 기능 누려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런 등까지 붙어 있습니다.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표기하기 위한 미국식 사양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정말 큰 차량인데요. 다른 부분도 한번 보시죠. 자, 그랜드 체로키의 정측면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크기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대형 SUV 많지만 이렇게 커다란 박력과 엄청난 직선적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은 진짜 미국에서밖에 못 만드는 것 같습니다. 되게 뭔가 에스컬레이드 같은 느낌도 있고, 물론 에스컬레이드보단 조금 작긴 하지만 그럼에도 충분히 박력 있고 고급스러운 라인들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이쪽에 삼 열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쿼터 글라스도 엄청나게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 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뒷면에 보시면 이 차가 long wheelbase임을 보여주는 L 로고와 지프의 자랑인 사륜구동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완벽한 자세 제어, 어떤 지형이든 넘나들 수 있는 미국적인 차량, 개척자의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그런 차가 엄청나게 고급스러워진 게 이번 차량의 특징입니다. 정말 안정적인 가로형 테일 램프. 아, 지프가 이렇게 고급스럽고 뭔가 약간 의전용 느낌이 나는 이런 차를 만들 수 있었던가 싶은데요. 고급 사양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지금 삼 열이 이렇게 사람들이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 보일 수 있는데, 이쪽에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은 전동으로 자동으로 누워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삼 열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 열도 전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눕습니다. 야, 정말 편리하게 바로 원터치로 차박 준비 완료입니다. 당연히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지형이든 넘나들면서 어디를 여행해서 가도 이렇게 한 방에 편리하게 캠핑을 시작할 수 있는 차는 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야, 진정 아메리칸 사이즈가 뭔지 느껴질 만한 실내 공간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문이 정말로 큰데요. 이렇게 거대한 사각형 직각적인 창문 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에 나온 차들은 이렇게 직선적인 느낌은 보여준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미국적인 차량인데요. 의외로 이 열 지금 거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팔걸이 위치도 딱 좋고 눕는 느낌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이 눕는 이런 자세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장거리 여행에 정말 특화되어 있을 것 같은데 이 열 승객을 위한 이런 에어컨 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에어컨 독립 공조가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은 분들이 불평할 일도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후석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밑으로 보시면은 A타입, C타입 둘 다 충전기 포트가 준비되어 있고 이백이십 볼트 충전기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전원사항 안전하게 다 챙겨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자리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죠. 자, 그랜드 체로키의 운전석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뭔가 지프답다 싶으면서도 지프답지 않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혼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운전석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뭔가 가죽도 예쁘고, 네, 하이 글로시 패턴도 예쁘고, 근데 뭔가 묘하게 지프가 한 단계 진화한 것 같은 그런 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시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뭔가 굉장히 오프로드 스포티한 느낌, 이런 거 뭔가 좀 고릴라의 등 같은 느낌으로 좀 쫙 펼쳐져 있는 느낌이 예쁘지 않나요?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죽 관리 상태 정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와이드한 실내, 그리고 저쪽으로 보시면 지프가 자랑하는 맥킨토시 스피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되게 미국에서 엄청 유명한 브랜드인가 봐요. 이렇게 좋은 스피커 한번 맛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정말 멋진 가죽 스티치, 가죽 두 겹을 겹대서 이렇게 예쁘게 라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이 정말로 커졌습니다. 정말 많은 기능들 지원하고 있고요. 여기서 열선, 뭐 미디어, 그리고 맥킨토시 스피커 세팅까지 이렇게 맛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고급 에이브이 시스템을 차 안에서 만지는 느낌, 굉장히 좋은 기분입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보시면은 야, 핸들이 정말로 큽니다. 진짜 초대형 에스유브이의 크기답게 이렇게 커다란 핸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액티브 크루즈 기능 지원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리모컨도 굉장히 쓰기 좋게 시인성 좋게 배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옵션도 지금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자면요. 고급스럽고 단정한 풀 스크린 계기판, 훌륭한 시인성을 자랑하는 에이치유디, full around view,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을 지원하는 full auto 에어컨, 일 열에도 역시 충전 포트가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selector 주변으로 정말 많은 자세 제어 기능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바위를 올라가는 모드, 그리고 모래밭에서 빠져나오는 모드, 눈길을 달리는 모드, 정말 많은 자세 제어 모드를 지원하고 있는 모드 체인지 기능, 에어 서스펜션은 사륜 모드 독립 제어가 될 정도로 정밀한 기능인데요. 이렇게 차고 조절까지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어비를 낮춰서 초고각 모드로 진입하는 사륜구동 로우 모드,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도 안전하게 경사로 속도 제한 기능까지, 뭔가 락밴드를 보는 것 같은 맥킨토시 스피커, 전동 메모리 시트, ambient light로 정말 멋진 무드까지 챙긴 그랜드 체로키만의 실내 분위기까지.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지프의 초대형 SUV, 누구나 십만 원 더 싸게 사시는 방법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 멋진 차량 누구나 추가 십만 원 할인받아서 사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상태가 이 차량의 최고 차고 상태인데요. 자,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가 되는데 야, 정말 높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죠. 당연히 우리 어린애들 탈 때에는 이 차고를 낮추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고요. 정말 멋진 차량입니다. 지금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 새 차 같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완전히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지금 도장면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디 빛바란 데 하나 없는 완벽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 정말 가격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완전 무사고, 게다가 이 차량 신차가가 팔천만 원에 달하는 차량인데요. 오늘 감가를 정말 잘 먹었습니다. 완벽한 상태에 비해서 정말 좋은 감가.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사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초대형 SUV, 정말 많은 옵션과 미국적인 스타일을 자랑하는 미제 SUV 그랜드체로키 지프 몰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리는 중고차 이동훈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 이동훈 팀장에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